자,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이제 KIA 타이거즈 얘기입니다. KIA 타이거즈가 지금 3283일 만에 개막 3연승이라고 하는데요. 어제 경기에서 또 유독 돋보였던 선수 바로 이제 제임스 네일 선수입니다. 또 한 명의 스위퍼 장인이 탄생할 조짐인데요. 이제 스위퍼라고 한다면 또 지난해 NC 다이노스의 또 페디 선수가 국내 타자들에게 던져서 정말 재미를 많이 본 구종 중에 하나죠. 이 횡으로 더 많이 휘는, 그러니까 슬라이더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제 네일 선수도 요 스위퍼를 던져서 또 재미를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어제 롯데와의 경기에서 선발 등판해서 6이닝 동안 5피안타 1피홈런 1실점 쾌투 펼치면서 8대2 승리를 이끌었는데요. 사사구는 1개에 불과했고요. 탈삼진도 9개나 잡아내면서 정말 좋은 컨디션을 보여줬습니다. 위원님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기아 외국인 두 명의 투수는 우리가 출발을 하기 전부터 정말 제대로 뽑았다라는 얘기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렇죠. 잘할 것이다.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아마 두 선수는 오히려 상현이 네가 더 잘 알잖아.
크로우 선수랑 네일 선수. 네.
근데 보니까 제구도 굉장히 뭐 안정돼 있고 선발 투수로서 부족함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시범 경기 때도 보니까 어제도 그 내용 자체가 사사구 한 개랑 탈삼진 9개 이 비율도 엄청나요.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굉장히 공격적인 피칭을 하는 게 굉장히 나는 눈에 들어오더라고 보니까. 근데 제구도 좋고 구위도 좋은데 공격적인 피칭이다? 물론 시즌을 치르다 보면 난타를 당하는 경기는 나옵니다.
그렇죠.
대량 실점하는 경기가 나오는데 그거 생각하면서 던질 필요는 없죠. 제가 볼 때는 정말 그 두 투수 영입 정말 제대로 한 것 같고 뭔가 기아는 여러 가지 분위기나 흐름 자체가 자꾸 막 좋은 쪽으로 몰아가고 있어.
네네.
그렇게 또 만들어가고 있고 선수들 자체도.
아, 그렇습니다. 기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비시즌 때 정말 불미스러운 일도 있었고 또 이제 개막을 앞두고 나성범 선수가 부상당하면서 참 악재 속에서 시즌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외국인 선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팬 여러분들께서도 또 버티고 기다릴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제 경기 등판에서 또 주목할 만한 부분 바로 이제 스위퍼, 아까도 앞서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투구수 85개 중에 스위퍼가 21개였습니다. 24.7%. 막 엄청 많이 던진 건 아닙니다만 투심 위주의 투구 레퍼토리를 끌고 가다가 결정적인 순간마다 이렇게 스위퍼를 섞어주면서 결정으로 이렇게 잘 활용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KBO 타자들이 최근에 또 스위퍼 아직까지도 또 대처를 못하고 있는 이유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지난해 페디 선수 한번 봤는데 대처가 또 계속 안 되더라고요.
아니요. 이거 오해 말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네네네.
현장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 이 얘기 많이 한대요. 스위퍼라는 구종 자체가 갑자기 우리가 생겨난 거예요? 아니면은 이런 닉네임이 붙은 거예요? 정확히 보면 어떤가요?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없던 게 생긴 게 아니라 원래 횡적으로 많이 휘는 슬라이더를 스위퍼라고 따로 분류를 해서 이름을 붙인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우리가 그 오타니 선수 때문에 스위퍼라는 구종을 알게 된 건데, 근데 현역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은 그 구종은 항상 보는 구종이에요.
그렇죠.
팔이 높은 선수가 커브를 던지면은 드롭 커브라 그러죠. 우리는 드롭 커브라고 표현을 하고, 그리고 슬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약간 횡으로 이제 꺾이죠.
네네네. 그렇죠. 네.
횡으로 꺾이는데 팔의 각도에 따라서 커브를 던졌을 때 드롭 커브가 먹지 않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대각선으로 휘어요.
그렇죠.
그리고 실밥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슬라이더도 횡으로 꺾이는 것보다는 약간 대각선으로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건 이제 스피드 조절을 위해서 짧게 꺾이냐 길게 꺾이냐의 차이인데, 그래서 이제 이 스위퍼란 구종을 왜 이렇게 다들 그 공략을 못합니까? 기자들이 선수들한테 물어보면 이건 그거 묻지 말라는 얘기예요.
물어봐요.
이거 그냥 못 친 거래요.
원래 있는 구종인데 이렇게 좀 호들갑 떨 필요는 없다 사실.
그러면 괜히 그럴 필요는 없다.
네네네.
그냥 우리가 변화구를 공략을 못한 거지 그 구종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당한 게 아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게 선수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
이 얘기를 하더라고. 네. 아마도 그 팬들도 야구 잘 아시니까 아마 더 잘 아실 거예요.
네.
더 잘 알고 공감을 하실 거예요. 이 구종.
그렇죠, 그렇죠.
이제 약간 저 뭐냐 뭐라 그래야 돼. 나는 이제 그 스위퍼라는 거를 어떻게 하여튼 그 예쁘게 이름을 잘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아 보면은.
그럼요. 네. 이제 구분을 또 하기 시작한 게 최근이라서 그렇지 이런 구종들은 예전부터 또 있어 왔다라는 거. 낙동고사님이 커브랑 슬라이더 반반씩 섞인 게 스위퍼라고 봅니다 얘기하셨는데 조금 다릅니다. 이제 보통의 커브, 보통의 슬라이더, 커브가 이렇게 떨어진다 한다면 슬라이더는 이렇게 갔었는데 스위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는 거니까 약간은 좀 더 횡으로 많이 휘는 그런 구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6시, 12시에서 6시가 커브.
커브, 그쵸?
약간
12시에서 한 8시? 8시가 이제 한 뭐 슬라이더, 보통 슬라이더.
그렇게 한 10시 한 20분 정도?
예. 예. 그쵸. 근데 스위퍼는 약간 이렇게 휘잉 이렇게.
10시.
이게 왜냐면 홈플레이트를 공이 쓸고 지나간다 이래가지고 또 스위퍼거든요. 그런 이름이 붙은 이유니까 이렇게 좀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변형 슬라이더의 일종이죠. 말씀하신 것처럼 오타니 선수가 또 이제 많이 쓰면서 국내 팬들에게도 좀 알려지게 됐는데 이게 근데 뭐 페디 선수가 많이 써서 또 20승 달성하긴 했지만 메이저리그에서는 사실 또 이 구사 비율이 많이 또 줄어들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삼진을 잡기에는 좋은 구종이기는 하지만 이게 또 횡으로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걸리면 넘어가는 거예요. 이제 장타 허용 비율 혹은 이제 홈런을 맞을 비율이 또 높아지는 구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메이저리그에서 약간 좀 열풍이 시그러드는 그런 모습인데 국내에서는 요즘 좀 잘 통하고 있습니다.
뭐, 페디 선수도 스위퍼뿐만이었겠어요. 패스트볼부터 해가지고 뭐 모든 체인지업부터 해서 투심부터 다 못 쳤지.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스위퍼라는 건 약간 생소하잖아요.
그렇죠. 네.
많이 사용하지 않는 단어였고, 네, 이름을 정말 잘 만든 것 같아.
이름도 또 근사하고. 그러게요.
이름을 진짜로.
맞습니다. 네, 네. 어쨌든 진짜 뭐 페디 선수가 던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그립 알려달라고 다가오는 선수들도 정말 많았고 많은 선수들이 한번 좀 던져보려고 시도를 했었습니다만 어제 네일 선수만큼 또 돋보이는 스위퍼를 던진 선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홈플레이트 앞에서 좌우 움직임이 큰 스위퍼 타자들의 배트를 유인해냈는데요. 어제 기록한 탈삼진 9개 중에 무려 8개의 winning shot, 그리고 결정구가 바로 스위퍼였습니다. 투심과 커터로 유리한 볼 카운트를 잡아낸 다음에 이제 스위퍼로 아웃카운트 삼진을 잡아내는 모습이었는데 페디 선수의 스위퍼 그리고 이제 네일 선수의 스위퍼 또 비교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게 비교가 가능할까요? 이 비교는 시즌 마치고 기록이 말해줄 것 같은데, 기록이 지금.
기록이 말해줄 것 같다.
근데 지금 뭐 일단 스타트는 네일 선수도 굉장히 좋죠. 굉장히 지금 뭐 좋은 스타트를 지금 끊고 있는데 좀 이거는 아직까지는 누가 더 낫다라는 거는 아직은 좀 시기상조인 것 같아요. 우리가 좀 더 봅시다.
그렇습니다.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거 비교는 조금 더 뒤로 밀어두겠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제 경기 주요 내용 1회 최형우 선수의 결승 홈런을 포함하면서 6득점 빅 이닝을 기록하면서 롯데에 또 손쉽게 8대2로 승리를 거뒀다라는 거. 어쨌든 기아 타이거즈는 지금 부상 선수, 특히 이제 나성범 선수가 돌아올 때까지 좀 기다리는 게 일단 우선일 것 같고, 어제 들어보니까 또 황대인 선수도 조금 몸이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부상인 것 같더라고요.
아, 네, 황대인 선수 참 그 우여곡절이 좀 많았죠. 좀 어쨌든 기회가 좀 돌아간가 싶었는데 또 뜻하지 않게 또 부상으로. 그러니까 감독이 제일 화가 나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그렇죠.
정말 기회를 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아프다고 그러고 뭐 갑자기 부상이 막 이렇게 막 하면은 이제 감독 입장에서 얼마나 좀 속상할까요?
그렇죠.
그리고 황대인 선수 사실은 반드시 자리를 좀 잡아야 되는 지금 위치거든요.
그죠. 결혼도 했고, 네.
참 안타깝네요, 진짜.
아, 그렇습니다.
하루 빨리 좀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즌 초반부터 이렇게 부상을 입고 시작을 한다면 이 출발하는 입장에서 몸을 또 다시 만들어야 되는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도중에 돌아와가지고 또 다시 기회를 잡으려면 뭔가 나갈 때마다 잘해야 된다라는 강박감, 이 선수에게도 있을 것 같아요. 마음에도.
맞아요. 참, 어쨌든 빨리 회복해서 빨리 합류하기를 좀 기대하겠습니다. 진짜로.
그렇습니다.
네네.